보도록 할게요, 아기들. 그래서 첫 번째부터 보면요. 본문은 얘들아 10월 9일 한글날을 맞이하여 열린 한글 축제에서 기자가 한글이 사랑하는 세계인 3명을 인터뷰한 내용이다라는 거예요. 나이, 성별, 그리고 출신 국가는 다르지만 한글 애호가인 사람들에게 물어본 한글을 좋아하는 이유와 한글을 배우게 된 배경에 대해 답변을 정리하며 한글의 우수성을 알려봅시다 라는 거죠. 되었을까요, 얘들아? 오케이. 행복한 한글날이고요. Main theme은요. 한글을 사랑하는 세 사람과 인터뷰입니다. 첫 번째부터 보면 뭐 한글 축제에서 만난 한글 애호가 3명과의 인터뷰가 일어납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는요, 뭐 세 사람이 한글을 좋아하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요. 두 번째 질문은 세 사람이 한글을 배우게 된 계기에 대해서 설명을 합니다. <clears throat> 얘들아, 그래서 이 친구는 내용 일치문으로 올 게 많은 게 예를 들어서요, 안나에 대한 이유가 윌리엄에 대한 이유로 바뀌는 거야. 한글을 배우게 된 배경에 있어서 평에 대한 내용인데 갑자기 윌리엄에 관련한 내용이라던가. 이해됐을까요? 각각 사람과 내용에 대한 내용 일치문을 잘 봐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가서 보도록 할게요, 얘들아. 한글 애호가 3명과의 인터뷰요. 한글 축제에서 만난 3명의 한글 애호가들과의 인터뷰요. 10월 9일 뭐 한국의 문자인 한글을 위해 날인 기자는 한글 축제에 와 있습니다 라는 거예요. 사람들은요, 한글날에 와서 재미있는 활동을 하면서 즐겁고 신나 보입니다 라는 거고요. 지금 뭐 13세인 태국 학생인 평, 그 다음에 안나 27세 스위스 디자이너, 윌리엄 캐나다 51세 교수. 이 사람들을 어떻게 합니까? 인터뷰합니다 라는 거야. 다시 첫 번째는 한글을 좋아하는 이유, 두 번째는 한글을 배우게 된 배경이요. 우선 기자는요, 한글을 왜 좋아하는지 물어봅니다. 첫 번째 태국 학생부터 보면요. 한글이 배우기 쉬워서요 좋아하며 한글의 24개 글자를 다 배워 이제 어떤 한글 단어든 다 읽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아, 일단 이 사람이 좋아하는 이유는 무엇이다? 배우기가 참 쉽다라는 거야. 배우기가 참 쉽습니다. 되었을까요? 그 다음에 안나를 보면요. 한글의 모양이 독특하고 아름다워 좋아하며 두 개의 산 사이에 있는 군인처럼 보이는 뭐 한글 단어 스위스를 좋아합니다. 여기 사이에 요가 뭐처럼 보인다? 군인처럼 보여서 좋아한다라는 거죠. 이해되었을까요? 그 다음에 윌리엄은요, 얘들아, 뭐 오래전에 읽거나 쓸 수 없었던 대부분의 한국인을 위해 세종대왕이 창제한 새로운 문자인 한글의 역사가 대단하여 한글을 좋아합니다 라는 거죠. 그래서 다시 한번 이 학생은 바로 무엇이다? 한글이 배우기 쉬운 게 가장 큰 목적이에요. 한글이 배우기가 쉬워요.
그 다음에 안나는요, 한글의 모양이 독특하고 아름다워서 좋아하는 거고요. 윌리엄은요, 뭐 세종대왕이 창제한 새로운 문자인 한글의 역사가 대단하여 좋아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좋아하는 이유가 조금씩은 다르다라는 거예요. 여기까지 했을까요? 이렇게 한번 보도록 할게요. 두 번째 질문은 한글을 도대체 그럼 어떻게 배운 거예요? 일단 태국 학생은요, 지금 뭘 통해서 K-팝 노래의 열렬한 팬이라 한국 노래를 배우고 싶어서 시작했고요. 이제 많은 K-팝 노래를 부를 수 있습니다 라는 거예요. 얘들아, 뭐? 좋아하게 된 이유는요, 일단 배우기 쉬워서 좋아한 거고요. 한글을 배우게 된 계기는 K-팝을 좋아해서 그렇게 됐다라는 거죠. 이해됐을까요? 안나는요, 한글 모양 자체가 독특하고 아름다워서 좋아한다라고 했었습니다. 안나는요, 자신의 디자인에 한글이 사용하는 것에 관심이 있어서 한글 문양을 공부했고요. 한글로 옷에 독특한 무늬를 만들 수 있다라는 거야. 이 사람은 한글의 모양이 독특하고 예뻐서 좋아한다고 했었잖아요. 계기 또한 이렇게 아름다운 문양을 자기의 뭐 옷에 독특하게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좋아했다, 이렇게 들어가주면 되겠죠. 되었을까요? 그 다음에 윌리엄이요. 윌리엄은요, 세종대왕은 몇몇 글자들을 소리내기 위한 입과 혀의 모양처럼 보이도록 과학적인 방식으로 만들었다라는 거야. 세종대왕은 소리를 내기 위해서 과학적인 방식으로 만들었고요. 이런 한글의 과학을 학생들에게 가르쳐주고 싶었다라는 거예요. 좋아하는 이유와 배경이 조금씩 비슷해요, 얘들아. 이해되었을까요? 좋아하는 이유와 배경이 비슷했다라는 거고요. 바로 가서 보도록 할게요. 얘들아, 오늘날은요, 10월 9일입니다 라는 거예요. 동격이라는 건 얘들아, 이 컴마가 무엇이다? 는의 역할을 한다라는 거예요. 같을 동이죠. 특별한 한글을 위한 날입니다 라는 거야. 뭐? 한국의 문자인, 마찬가지로 동격이죠. 한국의 문자인 한글을 축하하기 위한 특별한 날입니다 라는 거죠. 여기까지 되었을까요? 저는요, 지금 한글 축제에 와 있습니다. 저는 그럼 누구였어요, 얘들아? 기자였죠. 기자가 3명의 사람들을 인터뷰한 거였죠. 사람들은 즐기고 있습니다. 진행형이죠, 얘들아. 뭐뭐 하고 있습니다. 즐기고 있습니다라는, 뭐뭐 하고 있다, 하는 중이다라는 공통점이요. 다음 넘어와서 보도록 할게요, 얘들아. 사람들은요, 행복해 보이고요. 사람들은 행복해 보이고요. 신나 보입니다 라는 거예요. 얘들아, 기억해놔. 얘들아, 감정분사고 사람일 때 PP 형태예요. I am tired처럼요. 그래서 여기 뭐 오면 안 돼? exciting 오면 안 돼요. 그리고 look 플러스 형용사 excited 이렇게 와줘야 된다라는 거 하나 체크해 주시고요. 얘들아, 뭐 행복하게지만 happily 안 돼요. look happy입니다. 사람들은 행복해 보이고요. 신나 보입니다 라는 거죠.
그냥 look happy 해야 돼. Look happy and excited. 행복해 보입니다 라는 거죠. 여기까지 친구들 됐을까요? 오케이. 그럼 넘어와서 보도록 할게요. 저는요, 오늘 인터뷰할 거예요. 세 명의 한글 애호가들을 지금 뭐 인터뷰할 것이다 라고 해서요. Be going to 부정사는 얘들아 무엇이다? 뭐뭐 할 것이다 라는 거죠. Be going to 부정사 뭐뭐 할 것이다. 되었을까요? 오케이. 인터뷰를 해서요. 본문 두 번째부터 보도록 할게요, 얘들아. 얘들아, 여기에 저희 첫 번째 질문이 있는데 주어가 단수이기 때문에 동사도 뭐가 왔다? 단수 동사가 왔다라는 거예요. 뭐 여기에 제 첫 번째 질문이 있습니다라는 거야. 그래서 here are 써주면 안 돼요. 뒤에 주어가 단수기 때문에 앞쪽에서 동사가 단수 주어 왔다라는 거야. Why do you like Hangul? 한글을 도대체 왜 좋아하시나요? 라고 물어보는 거야. 저는 한글을 좋아합니다. Because 플러스 주어 동사 나오는 거기 때문에 because of 나오면 안 되겠죠. Because of는 전치사여서 뒤에 명사가 오는 거니까요. 저는 한글을 좋아하는데 뭐 하기에, 얘들아, 뭐뭐 하기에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입니다. 뭐 하기에, 배우기에 쉬워요. 뭐뭐 하기에 형용사를 꾸며주는 부사적 용법이다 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한글을 좋아하는데 일단 한글을 배우기가 쉽기 때문이다 라는 거예요. 여기까지 했을까요? 오케이, 그다음 넘어가서 저는요 배웠습니다 라는 거예요. 저는 24개의 한글 글자를 배웠어요. And 끼고 얘들아 뭐? 절 병렬 구조예요. 그래서 저는요 이제 뭐? 한국의 어떠한 한국 단어든지 말할 수 있습니다 라는 거예요. 여기서 any는 무슨 뜻이 되는 거야? 어떤이 되는 거죠. 그다음에 얘들아 be able to 부정사 뭐뭐 할 수 있다죠. Be able to 부정사 뭐뭐 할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뭘로 바뀔 수 있다, 얘들아? Can 플러스 동사 원형에서 can read 이렇게 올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저는요 어떠한 한국 단어든지 지금 읽을 수 있습니다라는 거예요. 여기까지 친구들이 됐을까요? 오케이. 그럼 넘어와서 보도록 할게요, 얘들아. 오케이. 그리고 뭐 무엇은 얘들아? 얘들아, 보통 A of B는 B의 A라고 해석합니다. 얘들아, 어떻게? A of B는 B의 A다 이렇게 해석합니다. 어떻게 해석한다고 얘들아? B의 A에 해석합니다. B의 A라고 보통 해석을 해요. A of B는. 그래서 수일치를 A에다 해주는 거예요.
나의 책들이라고 했을 때 수일치가 책들에 되는 것처럼 수일치는 A에 해줍니다. 즉 주어가 복수주어 나왔기 때문에 동사가 복수동사 나왔다라는 거 체크. 주어가 복수주어 나와서 동사가 복수동사 나왔다라는 거 체크. 한글의 모양은, 한글의 모양은요, 독특하고 아름답습니다 라는 거예요. 나왔을 때 보어 자리여서 뭐는 못 쓴다? 부사는 못 씁니다. Uniquely 또는 beautifully 안 돼요. 그럼 넘어가서 보도록 할게요, 얘들아. 독특하고 아름다워 보입니다 라는 거야. 안나는요. 저는요, 좋아합니다 라는 거야. 무엇을? 지금 스위스를 나타내는 한글 단어인 스위스를 좋아합니다 라는 거야. 그래서 여기 이렇게 그림이 있는 거죠. 이해됐을까요? 두 개의 산 사이에 얘가 군인처럼 보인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단어를 좋아한다라는 거예요. 그것은요, 보입니다라는 거야. 얘들아, looks like 플러스 명사입니다. 그래서 looks like가 와줘야 되고요. 여기에 그냥 look은 오면 안 돼요. 그냥 looks는 안 돼요. 반드시 looks like까지 써줘야 돼요. 왜? 뒤에 명사 왔기 때문에요. 그건 마치 뭐처럼 보이냐면요, 군인처럼 보입니다 라는 거야. 뭐 사이에 있는 두 개의 산들 사이에 있는 군인처럼 보입니다 라는 거예요. 여기까지 됐을까요? 두 개의 산들 사이에 있는 군인처럼 보인다 라는 거예요. 그럼 넘어와서 보도록 할게요, 얘들아. 그것은요, 어땠습니까, 얘들아? 멋져 보입니다 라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looks great이고요. 보어 자리이기 때문에 부사는 못 써서 greatly는 안 되죠. 보어 자리에 부사는 못 쓴다라는 거 체크. 그것은요, 너무나 멋져 보여요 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윌리엄이요. 저는 한글을 좋아하는데요. 왜냐하면 한글의, its가 가리키는 건 한글의죠. 한글의 역사가 놀랍기 때문이다 라는 거예요. 얘들아, its가 와줘야지 뭐가 오면 안 돼? 이 친구 얘들아, 뭐가 오면 안 돼? Apostrophe s 오면 안 되죠. 왜? 이건 it is니까. 한국의라고 하려면 apostrophe가 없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놀라워요 라고 했을 때 감정분사예요. 역사는 얘들아, 역사는 상황이나 사물로 들어가는 거죠. 그럼 ing야. 사람은 pp 형태. 이해됐을까요? I am excited. 그 다음에 the situation is exciting. 이해됐을까요? 이 친구는 뭐? 사물이나 상황일 땐 무엇이다? Ing다 라는 거예요.
한글의 역사가 대단하기 때문에 한글을 좋아합니다 라는 거예요. 여기까지 친구들이 됐을까요? 한글의 역사를 좋아해요. 오래전요, 얘들아. 대부분의 한국 사람은요, couldn't read, 읽거나 쓸 수 없었습니다 라는 거예요. 그래서요, 얘들아, 세종대왕은 어땠습니까, 얘들아? Felt bad. 지금 안타깝게 느꼈습니다 라는 거야. 마찬가지로 얘들아, 보어 자리이기 때문에 badly는 안 돼요. 감각동사 우리 했었던 거죠. 그래서 그냥 felt bad. 이거에 대해서 안타깝게 느꼈고요. 그래서 so, 그래서 그가 만들었습니다 라는 거예요. 무엇을? 새로운 한글 알파벳에서 그의 사람들을 위해서, 즉 세종대왕의 사람들을 위해서 만들었다라는 거예요. 여기까지 됐을까요? 오케이. 그다음에 넘어와서 보도록 할게요, 얘들아. 본문 세 번째 한번 보도록 할게요. 당신들은 진짜 너무 한글을 많이 좋아하시네요. How did you start? 어떻게 한글을 배우기 시작했나요? 라는 거야. 한글을 좋아한 이유가 있고요. 어떻게 배우기 시작했나요? 참고로 start는 얘들아, 뒤에 to부정사 ing 둘 다 들어가서 learning도 되고 to learn도 됩니다. 어떻게 한글 배우기를 시작하셨나요? 라는 거예요. 저는요, 뭐뭐의, K-pop의, A of B, B, A로 가서요. 저는 K-pop의 열렬한 팬입니다. 이렇게 써줄 수 있죠. K-pop의 열렬한 팬입니다. 여기까지 되었을까요? 오케이, 그 다음 넘어가서 저는요, 뭐 했기 때문에요. 갔을 때 제가요, 원했기 때문에요. 뭐 하는 것을? 저는 한국 노래를 부르고 싶었기 때문에요. 다시 한번 start는 목적어 자리에 뭐 와야 돼? to 부정사 ing 둘 다 와야 돼서 to learn 이렇게 둘 다 가능하다라는 거야. 저는 노래를 부르고 싶었기 때문에 뭐 한글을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써줄 수 있겠죠. 이해됐을까요, 얘들아? 근데 배우고 보니까 한글이 너무너무 쉬웠었습니다 라는 거야. 여기까지 됐을까요? 오케이. 그다음에 넘어와서 이제요, 저는요, 많은 이제 저는 부를 수 있습니다. 많은 한국 노래를 부를 수 있다라는 거고요. 얘들아, many 플러스 복수명사 와줘야 돼서 many 플러스 K-pop songs에 체크해 줄게요. Many 플러스 복수명사 와주는 거야. Many 플러스 복수명사고요. 불가산명사는 much가 수식합니다. 그래서 여기 much songs 오면 틀려요. Many songs가 와줘야지 much songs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여기까지 했을까요? 그 다음에 안나는요, 저는 관심이 있었습니다. 얘라 감정분사고 사람이기 때문에 interesting이 아니라 interested 온 거예요. 감정분사고 사람이어서 pp 형태. 저는 관심이 있습니다.
얘들아, 전치사가 선생님 얘기했어. 앞, 전에 둘 치여서 뒤에 동명사 와줘야 돼요. In, at, on, to. 전치사는 누구 앞에? 명사 앞에 둬야 돼서 동명사 쓴 거고요. 여기에 그냥 동사 형태인 use는 올 수 없어요. 반드시 using이 와줘야 돼요. 저는 제 디자인에 한글을 사용하는 것에 관심이 있습니다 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요, 공부했습니다 라는 거예요. 무엇을? 한글의 모양을 공부를 했어요. 그래서요, 저는 만들 수 있습니다 라는 거야. 독특한 패턴을 만들 수 있습니다. 뭐? 한글을 가지고요, 옷에 독특한 패턴을 만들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여기까지 됐을까요? 오케이, 그다음 넘어와서 보도록 할게요, 얘들아. 그 다음에 윌리엄, 저는요, 가르쳐주고 싶었습니다. 무엇을 얘들아? 지금 한글의 과학을요, 제 학생들에게 가르쳐주고 싶었습니다 라는 거예요. 얘들아, 요거 요렇게 바꿔 쓸 수 있어요. 저는 에게 목적어에게 을의 목적어를 가르쳐줄 수 있는 거고요. 학생들에게, 즉 얘들아, 이 친구 만약에 에게 목적어가 먼저 오면 저는 학생들에게 무엇을? 한글의 과학을 을의 목적어를 뒤에 써줄 수 있는 거고요. 만약에 을의 목적어가 먼저 나오면 뭐? 여기 뒤에 to 플러스 에게 목적어 여기 체크할게요. to 플러스 에게 목적어. 저는 저희 학생들에게 한글의 과학을 가르쳐주고 싶었습니다 라는 거예요. 그래서 에게 오면 뒤에 바로 을의 목적어, 을의 목적어 먼저 오면 to 플러스 에게 목적어 와줘야 된다라는 거야. 여기까지 됐을까요? 오케이. 그럼 넘어가서 보도록 할게요, 얘들아. 몇몇 글자들은요, look like, 보입니다 라는 거야. look like 왔기 때문에 명사 와주는 거예요, 얘들아. look like 왔기 때문에요. 무엇을 어떤 것처럼 보냐면요. 지금 입과 혀의 모양처럼 보입니다라는 거야. 그 소리를 내기 위한 입과 혀의 모양처럼 보인다라는 거예요. 이해됐을까요? 실제로요, 얘들아, 뭐 했습니까? King 세종이 만들었습니다라는 거야. 즉 얘들아, 우리의 입 모양대로 소리가 진짜 나도록 만들었고요. 그것은 매우, 즉 한글은 매우 과학적입니다 라는 내용이 들어가는 거죠. 여기까지 했을까요? 감사합니다. 당신의 이야기를 공유해 주셔서요. 전치사 나왔기 때문에 동명사 나온 거야. for이라는 전치사 나와서 동명사 나온 거여서요. 그냥 동사인 share는 안 돼요. sharing 와줘야 돼요. 당신의 이야기를 공유해 주셔서 감사해요. 그래서 어떻게 이 축제를 즐기세요 라는 내용으로 마무리가 되는 거죠. 되었을까요? 그 다음에 내용 보면 얘들아, 한글에서 축제에서 만난 사람들의 세 명과의 인터뷰요. 이 사람들이 한글을 좋아하는 이유, 그다음에 한글을 배우게 된 이유, 계기가 사람들마다 조금씩 달랐었죠, 얘들아. 요거까지 우리 친구들이 잘 봐주셔야 되고요. 요거는 선생님이 8과까지 하고 다시 앞으로 돌아와서 선생님이랑 같이 할 거예요. 넘어와서 보도록 할게요, 얘들아.